저는 제 이름은 이영이고요. 여자예요. 네. 노태우가 대통령 될 때가 88년도죠. 우리 아들 동대, 연세대가 2명, 안내상이랑 걔들. 네. 그 미문화원 점거하고 우리 아들만 민정당 중앙당사에 그 사제폭탄 들고 <laughs> 들어갔어요. 그 중앙당사에 가보니까 민정당 중앙당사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게 사고가 크게 날 것 같았고 무서워서 후퇴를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동아일보에 그때 사진까지 났다니까요. 그 수배라고 잡혔는데, 그리고 신문에 나고 방송도 나고 그랬거든요, 진짜. 그래갖고 그 안기부에서 뭐 자기는 저기 장흥 사람이다 그러면서 왔어, 사람이 하나. 그래갖고 너 절대 민가협이라는 데는 가지 말고 거기는 안 된다고 하면 면회하려면 자기한테 연락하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우리만 그때만 해도 뭐가 뭔지 몰랐죠. 어디로 가야 할지 못 할지도 모르고 있는데 학교에서 선배가 왔더라고요. 그 이튿날. 그래갖고 어머님 면회 가시려면은 민가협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를 가셔야 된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거기를 갔더니 그 김종태 열사 어머니하고 또 송광원 그 어머니하고 두 분이 계셔갖고 그 장안평에 가니까 안기부가 뭔 산업 주식회사라고 한문으로 딱 써졌더라고. 문이 검정색으로 딱 칠해져 갖고. 그래갖고 아니 우리 인승이 나 만나게 해준다면서 나를 왜 여기 데리고 와서 그러냐고. 게 인승이는 지금 동대문 경찰서에 가 있대. 여기 없대. 그냥 집으로 왔어요. 그래갖고 그 이튿날 아침에 일찍 가서 이제 동대문 경찰서로 갔더니 벌써 그 어머니 두 분이 송광용 어머니하고 김종태 열사 어머니하고 와서 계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고문당했냐 어땠냐 막 그 어머니들이 그런 게 저 고문 안 당했어요. 고문하면 가만히 있어요 내가. <laughs> 그런 게 네가 뭐 고문하면 가만히 있어야지 뭐 네가 무슨 재미 있냐고 막. 그래갖고 그 어머니들이 손으로 올려보라 뭐 뒤로 돌려보라 막 그래서 이제 다친 데 있는 거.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면회를 다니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뭐다 사람들이 뭐 반성문 쓰면 나온다고 막 누구는 반성문 쓰고 나왔다 한다고 막 그래. 내가 뭐 안 할지 뻔히 알면서도 내가 그래서 한번 면회 가갖고 인승아 너 반성문 쓰고 나올래? 그러니까 어머니 그냥 집에 가시고 <laughs> 여기 다음 면회 오지 마세요. 그러다. 우리 인승이랑 뭐다 또 다른 선배랑 누구랑 해갖고 그 동국대학교 학생복지위원회가 학생회에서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어. 그 복지위원회 그 시설을. 그래갖고 학생복지위원회에서 가려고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좀 와서 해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나는 내가 이 일도 잘 못할 뿐더러 그런 것은 생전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집에서 밥만 해먹었지. 지훈이라고 한 법대생 그때 구속됐던 애 구속됐다가 나중에 나왔는데 그의 어머니가 인승이 어머니 나하고 같이 할까요? 그래. 그래서 아이고 안 해요. 못해요. 저는 일 안 해봐서 못해요. 그러니까 아 누구는 일 해봤건데 그거 그냥 응? 같이 하자고. 그래갖고 그 다양관에서 하여튼 6년을 했어. 6년을. 내가 민가협을 언제부터 나왔냐면은 거기 다양관 일 끝나고 이제 6년 동안 다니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니까 다 다른 어머니들 엄청나게 고생하셨는데 나는 진짜 내 형편이 이런다고 해서 한 번도. 그래서 이제 내가 집에 있느니 내가 다른 어머니들 고생하실 때 난 편하게 살았으니까 내가 머리라도 하나 더 보탠다 하고 나왔어요. 그래갖고 나와갖고 그 이듬해 저기 조순덕 회장이 회장할 때 총무를 4년간 했어. 총무를 할지도 그때는 뭐 그런 거 해보지도 않아서 그냥 했으니까 뭐 잘했는지 못했는지 나는 내 성심껏 하여튼 따라다니면서 <laughs> 하기는 했는데, 그러고 나서 이제 회장을 4년간 했어요. 뚜렷하게 기억나는 건 없는데 나는 또 늦게 나가서 뭐 해놔서 별 특별한 무슨 없고 하여튼 그래도 어머니들하고 같이 해서 힘든지 모르고 그래도 즐거웠던 기억만 많이 남아있던 것 같아. 아, 여럿이 모여 다니니까 힘든 일도 힘든지도 모르고 어머니들도 다른 어머니들도 다 그러실 거예요 아마. 여자는 약해도 어머니는 강하다고 하잖아요. 예. 그러니까 어머니니까 그렇게 진짜 무서운지 모르고 행동을 했고 하여튼 신명 났어요 우리는. 뭐 힘들지만은 맨날 모여서 그러니까 혼자 둘이는 못 오는데 여러 사람이라 힘이 생겨갖고. 예.
하여튼 이렇게 민가협을 생각하고 이렇게 다시 재조명을 해주신다는 게 전 너무 감사하고, 진짜 나는 솔직히 뭐 한 게 없어서 부끄럽습니다. 어머님들께 보다 어머님들이 이제 연세가 있어갖고 나부터도 또 몸들이 성한 데가 없어서 또 제 건강 잘 챙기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